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십이월 이십삼일 수요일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에는 가정폭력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앞서 보여주었던 내 친구의 미소를 찾아주세요 라는 동화를 잘 보았나요? 이 이야기에 가정폭력의 의미가 담겨져 있거든요. 가정폭력이란 무엇인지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또는 주변의 친구들 모두를 지킬 수 있도록 선생님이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배움 활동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해볼까요? 내 친구의 미소를 찾아주세요 라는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실생활에서 겪을 수 있는 가정폭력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야기 나눠보고요. 가정폭력이란 무엇인지도 알아보고요. 또는 퀴즈로 여러분들이 가정폭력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대처할 수 있는 현명한 행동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합시다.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영상을 본 내 친구의 미소를 찾아주세요 의 내용을 한번 다시 한번 떠올려 볼 수 있도록 선생님이 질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의 질문에 여러분들이 생각을 잘 떠올려 보세요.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민우에게 어떤 일이 생겼나요? 선생님과 같이 있지는 않지만 음, 집에서 이 영상을 보면 앉아서 대답을 한번 해보도록 해요. 네, 맞습니다. 민우는 숙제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매를 오십 대 맞았어요. 그래서 팔과 다리에 멍이 들어 있었어요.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민우의 어려움을 안 친구는 어떻게 행동했나요? 잘 얘기해봤어요? 네, 그 민우의 친구가 민우의 어려움, 약간 이상한 행동을 눈치를 채고 먼저 엄마께 말씀을 드렸죠. 엄마의 도움을 받아 선생님께도 민우에 대한 사실을 알려드렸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민우와 같은 친구가 주변에 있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네, 모두 이야기해봤나요? 와, 이번 질문은 조금 어렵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어린 친구들이 음, 가족이나 부모님으로부터 보호받지 못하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주변에 누구라도 신고를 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음, 가장 쉽게 신고할 수 있는 기관은 경찰, 일일이 또는 정부 기관에서 여러분들에게 직접 도움을 줄 수 있는 보건복지부 콜센터가 있습니다. 이 콜센터 전화번호는 기억하세요. 일이구입니다. 그렇다면 가정폭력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신고를 하려면 가정폭력이란 무엇인지 알아야 신고도 할 수 있겠지요. 폭력이란 다른 사람에게 신체적으로 공격적인 행동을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가정에서는 주로 힘이 더 약한 가족에게 일어나는 폭력을 가정폭력이라고 말합니다. 때리는 것 외에 물건을 부수는 것도 폭력이에요. 또 무서운 표정을 짓고 고함을 지르고 욕을 하면서 상대방을 더 강제로 억압하는 것도 가정폭력입니다. 부모님이 함께 집에 있어도 오랫동안 방에 가두거나 밥을 주지 않고 배고프게 하거나 하는 방임도 폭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말을 듣지 않는다고 집에 못 들어오게 하고 내쫓는 것도 가정폭력의 한 종류입니다. 앞에서 말한 가정폭력은 선생님이 아주 강력하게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들을 설명한 것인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정폭력이 있는 상황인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으려면 우리 어린이들이라면 마땅히 지원받아야 할 것들을 잘 지원받고 있는지 확인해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정상적인 가정의 어린이라면 최소한 살아갈 수 있게 도움을 받고요. 어른들이 나를 아껴주고 있는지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프면 치료를 받고 위험한 상황에서 안전하게 보호받는지 또는 충분한 잠을 자고 있는지, 아플 때는 제때에 치료받을 수 있었는지 되돌아보면 됩니다. 또한 음, 어린이로서 받을 사랑을 받고 음, 도움을 받는지 체크해보면 되는데요. 음, 아직 여러분들은 성장하고 있는 중이므로 너무 큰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때리거나 벌을 주지 않아야 해요. 그리고 부모님이나 가족들이 여러분들에게 너무 힘든 노동을 하도록 하면 안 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공부를 통해 모르는 것은 배워나가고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시간이 확보돼야 해요. 그리고 점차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하여 스스로 생각하고 무언가 결정하며 살아나갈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하는데요. 자유롭게 생각하고 친구들과 어울리며 커 나갈 수 있도록 부모님께 지원받아야 합니다. 자, 선생님이 설명해준 체크리스트를 통해 나는 어린이로서 필요한 것들을 잘 지원받으며 생활하고 있는지 점검해 볼 수 있겠나요? 자, 그럼 오엑스 퀴즈로 여러분들이 가정폭력의 의미를 잘 알고 실제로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올바르게 대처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번. 우리 집에서 폭력이 매일 일어난다면 경찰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정답은 O입니다. 매일매일 폭력이 일어난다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결하지 못할 가능성이 커요. 그럴 때는 앞서 말한 대로 경찰에 신고를 하거나 경찰에 신고하는 것이 어렵다면 주위의 어른들께 알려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 폭력을 당하더라도 우리 집의 행복을 위해 이 사실을 감춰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빨리 행복을 찾기 위해서는 음, 폭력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빨리 알리고 도움을 받는 것이 더 현명한 행동이에요. 삼 번. 심한 말을 했어도 몸에 남은 상처가 없다면 가정폭력이 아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꼭 때리거나 물건을 부수는 것만이 폭력이 아니라 욕을 하거나 심리적으로 무서운 표정을 짓거나 하는 모든 강압적인 행동들이 가정폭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 누군가 맞고 있는 것을 보았다면 경찰에 신고해야 한다. 정답은 맞습니다. 폭력이란 꼭 우리 가족에게만 일어나는 일은 아니에요. 내 주변에, 내 이웃에 또는 같이 살고 있는 가족은 아니지만 음, 사촌 형제에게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신고를 해서 음, 다른 사람에게 알려지도록 해서 음, 피해를 받고 있는 약한 사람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줘야 됩니다. 내가 가정폭력을 당한다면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정답은 아니에요. 네, 가정폭력은 같은 가족만 신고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은 음, 학급에서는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요. 학원 선생님, 고모, 삼촌, 할머니나 할아버지, 아니면 우리 지역에 있는 경찰 또는 아동보호센터 등 어, 우리 사회에서 약자를 보호할 수 있는 기관은 아주 많기 때문에 음, 혼자 있는 건 아니라는 거 꼭 알아두세요. 가정폭력은 여러분들의 잘못으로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가족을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려는 마음이 없다면 어느 가정에서나 일어날 수도 있어요. 오늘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먼저 부모님께 공손하게 대하고 동생이나 형제들에게 조금 배려하는 행동을 한다면 가족 간의 분위기가 좀 더 좋아지겠죠? 이번 주에 성탄절도 있는데요. 가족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먼저 건네면서 화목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어요.